점이라는 게 이렇게 일부러 찍는, 찍지 않은 다음에서는 없애고 생기면은 내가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조금 예측을 하는 그런 측면에서 참고 차원에서 보면 되겠네요.
네. 참고 차원에서는 되고요. 음.
안녕하세요, 골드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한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음?
자, 영화에 제가 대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뭐 왜냐하면 요즘 분들이 관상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저희 애만 해도 뭐 여기 점이 있니 저기 점이 있니 하면서 그에 대해서 고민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뭐 점을 나중에 커서 보고 좀 빼자 이랬는데, 네, 그에 대해서 좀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자, 점.
네네. 네, 점.
자, 점이라고 하면
네.
우리 몸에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몸에도 많고.
얼굴에도 점이 많습니다.
네.
자, 점을 보는 기준을 하나 정해 드릴게요.
네.
자, 점이라고 하는 건 보통 무슨 색이죠?
까만색이죠.
검정색이죠.
아니면 좀 갈색.
갈색.
네.
어, 점을 좋은 점이냐 나쁜 점이냐 요걸 먼저 아셔야 돼요.
네. 저도 예전에 이게 눈 밑에 이게 점이 있어가지고 이 뭐 나중에 이렇게 좀 눈물 좀 많이 흘린다든지 자식한테 안 좋을 수도 있다 약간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저도 굉장히 억지로 뺐거든요, 이 점을.
네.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점이 다 좋은 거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방금 말씀드린 중요한 점, 점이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아, 점도 좋은 자리에 또 있으면 좋고.
어, 그게 아니고요.
아, 아, 네.
우리 보통은 얼굴에 점이 있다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백 퍼센트 그런 게 아니고 점 자체가 좋은 건지 나쁜 점인지 있어도 큰 탈이 없는 점인지 요걸 이제 먼저 구별하셔야 돼요.
네. 아, 백 퍼센트는 아니고. 네. 네네. 네네. 근데 또 요즘 젊은 이렇게 처자들은 보다 보면 이렇게 좀 매력점이라서 점을 또 일부러 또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러니까, 네네.
네네. 네네.
그에 대해서 좀, 네, 점.
일단 점은 보통은 검정색이 많습니다.
네.
아, 간혹 붉은 점도 있고, 음, 어떤 경우는 애기 손바닥만한 점도 있어요.
아, 네네. 아, 그거는 좀 얼룩이라고.
잘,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있기도 하는데, 자, 일단 점이 검다는 가정하에, 자, 아, 우리 그 검정콩 있죠.
<laughs> 네네네네. 네. 네, 검정콩.
검정콩 보시면 검정색이고 빛이 나죠.
네. 네.
흔히 말해서 윤기가 있느냐 없느냐, 점이. 네.
아, 점, 점도 윤기가 있느냐 없느냐.
네.
네네.
윤기가 있으면 큰 흉을 발휘하지는 않습니다.
아, 예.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 절대 다는 아닙니다.
음, 음. 네네.
근데 윤기가 없는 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어디에 점이 있든지 있는데 좀 같은 검정색이라도 좀 윤기가 없이 좀 거무튀튀하다, 좀 더럽다는 느낌이 오는.
네. 네.
그러니까 보통 보면 사람들은 알아요. 아우, 빛이 나는 검은 점이네.
네. 네.
조금만 자세히 보면 어, 그냥 먹물 하나 찍어 놓은 것 같으네.
네. 어, 음.
그거가 일 차예요.
네네네.
어, 다시 말씀드리면 윤기가 없는 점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킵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점은 일단 좋은 건 아니네요, 그러니까 결론은.
음, 점을 찍는다는 게 뭐겠습니까?
점을 찍는다.
어떤 사건을 만든다는 얘기거든요.
아 네.
근데 그 사건이 반드시냐?
반드시냐.
그럴 수도 있다는 거냐.
그럼 복점은 없습니까, 혹시?
복점은 방금 말씀드린 그 점에 일단 기흉에 먼저 결정이 나야 돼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뭐, 어, 눈물점.
네. 여기 눈물점을 너무 매력 있다고 <laughs> 요즘 예 사람들이.
네. 네. 근데 그 점 하나만으로 관상 전체를 커버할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아니죠.
네.
네.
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점이 흉의 작용을 하느냐, 좋은 작용을 하느냐, 요걸 먼저 포인트를 잡아 놓으셔야 돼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무턱대고 여기 점 나 절대 안 뺄 거야, 이게 아니고, 아, 저 점이 좋은 점인가 나쁜 점인가 그걸 먼저 판단을 하고 남겨둘지 제거할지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네.
생긴다 하더라도 그게 비극으로 갈지 기쁨이 될지 그거는 불명확하죠.
기쁨의 눈물일지.
그럼 어, 제 친구가 막 어, 눈물점 있다고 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던데 또 막 그런 얘기 많 유튜브에 많잖아요. 막 자식 때문에 울리 많다. 그러니까 아 너무 걱정된다고.
음.
그래서 뺄까 말까 하는데 빼는 게 아무래도 안전빵으로는 나을까요?
근데 열 명이 같은 부위에 점이 있다고 똑같이 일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어.
예. 그게 마치 그 같은 생일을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에 최소 스무 명이 있거든요.
음.
사주팔자를 가진 사람이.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들이 똑같게 사냐면 그건 아니에요.
음.
다 틀려. 예.
네. 그러니까 결론은 이걸 그러면은 알 수가 없으니까 빼는 게 낫겠네요, 그러면.
어, 최종 결론은 본인의 몫이죠.
본인의 몫이긴 한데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는데 이게 내가 기쁨의 눈물을 흘릴지 슬픔의 눈물을 흘릴지 알 수가 없는데 어 이게 뭐 매력적이라서 이렇게 한번 놔두겠다 이거 같으면 모르겠지만은 그 알 수 없는 걸로 어 이 점을 차라리 점이 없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 네네.
저 같은 경우는.
고전에 그런 말이 있어요.
예.
백옥 같은 얼굴이라고 하죠.
네네.
점이 없는 얼굴이겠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점이 없는 얼굴이 좋은 거네요, 결론은. 백옥 같은 얼굴.
결론은 제일 좋죠. 예.
아 네네. 그 그 답이 네 중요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건 살아가면서 점은 또 생겨요.
네. 그쵸. 점 예 점은 자꾸 생깁니다.
<laughs> 점은 생깁니다.
어 그 이게 보면 그 텔레비 보면 예전에 보면은 뭐 고소영 씨가 왜 코에 이렇게 매력점이라고 하는데 보통 코에는 점이 있으면은 안 좋은 걸로 아는데 하기야 그분은 코에 점이 있어도 부자긴 하지만 네 그 어쨌든 점은 좋은 건 아니네요, 그러니까.
네네. 점 자체는 그렇죠.
네.
예.
제일 좋은 건 백옥 같은 얼굴.
백옥 같은 얼굴이 제일 좋긴 한데 너무 잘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네. 좀 심심하죠?
우리 옛날 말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미인?
방명?
네. <laughs> 너무 잘생겨도 안 돼요.
아.
<laughs> 적당히 잘생겨야 되는데 참 기준이 어렵죠, 한국말이.
아.
네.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점이라는 건 없애는 건 또 없애지만 또 생기는 건 또 생겨요.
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음.
점이라는 게 이렇게 일부러 찍는, 찍지 않은 다음에서는 없애고 생기면은 내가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조금 예측을 하는 그런 측면에서 참고 차원에서 보면 되겠네요.
네. 참고 차원에서는 되고요. 음.
어, 네네.
어, 근데 약간 점 이야기 나와서 궁금한 건데 저희 요즘 문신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눈 문신도 그렇고 그런 게 좀
네네.
정말 많습니다, 문신.
영향을 미치나요, 관상에?
어, 영구적인 문신 말인가요? 아니면 뭐 이렇게 스티커 같이 일시적인 거, 영구적인 거.
아니, 영구적인 거. 네네네.
영향을 주죠.
음.
음. 자, 우리 일본의 그 유명한 그 사람들 있죠? 야로 시작하는 그 사람들 보면 문신이 어떻습니까?
아, 야, 예, 예, 야쿠자. 화려합니다.
화려하죠. 목 밑으로 그냥 쫙 있죠.
네. 네.
그 지우기가 보통 아, 힘들, 거의 불가능해요.
뭐 체형이 달라지면 뭐 문신도 모양이 조금 달라지고.
네. 그 사람들은 한번 새겨버리면 어때요?
평생 가죠, 좀.
그죠? 네.
네네.
마찬가지로, 아, 이건 조금 우스운 얘기가 될 수 있겠는데, 제 아는 분이 멋진 용을 배에 그렸어요. 젊은 시절.
살집이 좀 있는 분이.
몸매가 좋았어요.
아, 몸매가, 네.
젊었을 당시니까.
네.
근데 이분도 나이가 들겠죠?
네.
살도 빠지겠죠?
네.
용이 지렁이가 <laughs> 됐어요.
용도 같이 늙어버린 거네요.
같이 이렇게 피부가 수축이 되니까.
아유, 용이.
예.
<laughs> 네.
그러면 이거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아.
그리고 지운다고 하더라도 상처가 남죠. 그죠?
그 얼룩이 좀 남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네. 그래서 어쨌든 문신이란 자체가 우리 몸에 어느 부위에 있냐에 따라서 부위별로 영향을 주는 건 있죠.
음. 그러니까 문신도 할 때 굉장히 신중해야 되겠다, 그죠?
그렇죠.
이 다음에 혹시 내가 이게 마음의 변화가 생겼을 때, 이럴 때 지우기가 쉽지 않다.
고, 고대에는 문신은 아니지만 낙인이라는 걸 찍었거든요.
고통이 따른다. 네. 그렇죠.
네.
중국에 특히 뭐 이렇게, 네.
그렇죠. 낙인이 지금 말하면 피어싱과 문신의 뭐 복합체 정도는 될 거예요.
아, 요즘에 낙인이었으면 그것도 패션의 하나의 트렌드가 됐을런지.
그러게 말입니다. 이 시대에 따라서 물론 차이는 있겠지만, 아, 과거, 물론 과거를 고집하자는 건 아니지만 제일 좋은 것은 뭐냐?
네. 시대에 따라서, 네. 네.
백옥 같은 얼굴, 깨끗한 몸.
네.
이걸 최고로 쳤죠.
네.
음.
쉽지는 않지만, 네.
네네. 그래서 어쨌든 문신이라는 게 영향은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오늘 관상에 대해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음. 네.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관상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